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신문 읽어주는 공인중개사의 땅사고티비 임동성입니다. 한국경제신문의 부동산 파트고요. 어, 과열된 오피스텔 생숙 인터넷 청약 의무화한답니다. 오십 실 이상 청약홈을 통해서 접수하게끔 하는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흑석 일 구역 재개발 속도 내고요. 어, 동대문 이문 삼 구역 아이파크 계약 해지 목청이 지금 나오고 있고요. 경기 광주 두산위브 육백구십삼 가구 공급하고 있습니다. 아, 수도권 비규제 지역 올해 일만 육천 가구 공급 예정이라고 그러네요. 음, 그 다음에 그 흑석 재개발류 조합 설립 승인 기대하고 있고요. 음, 강남 월 임대료 사상 첫 십일만 원 돌파했습니다. 오피스 시장 역대급 불장이라고 그러네요. 아이파크 계약 해지해달라고 조합원들이 나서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신동아 건설 파빌리 세단장 십사만 년 부대 경쟁력 높이고 있고요. 어, 쭉 보시고, 음, 매일경제신문 봐보겠습니다. 어, 소규모 오피스 청약홈수 공개 신청, 음, 일억 미만 아파트 쓸어담자 갭투자 확 몰린 곳이 뭐 서울 어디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중대재해법, 어, 우려의 목표 낮춰서 말합니다. 어, 십이만 가구 추가 공급할 거랍니다. 후보지 연내 선정할 것이다 아, 라고 소식 전하고 있네요. 국내 기관 유럽용 상업용 부동산 급감하고 있고요. 어, 여기 봐보시면 일억 미만 쓸어 담았는데 어디인지 한번 봐보겠습니다. 어, 국토부가 저가 아파트 조사인데 최근 이 년 새 법인 외지인이 전국 구만 채 아파트를 사들였는데 자기 자금 비율이 삼십 퍼센트에 불과했다고 하네요. 최근 삼 개월간 외지인이 가장 많이 사들인 서울 지역 아파트 영등포구 아파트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삼 일 부동산업체 아파트 실거래가에 따르면 작년 구월부터 십일월까지 삼 개월간 외지인이 영등포구 아파트 백삼십팔 가구를 매매한 것으로 집계됐고요. 같은 기간 영등포구 전체 아파트 매매 건수 사백이십구 건인데 백삼십팔 건이 삼십이 퍼센트가 외지인의 손바뀜 됐습니다. 어, 일 위가 지금 영등포, 이 위 강동구, 삼 위 강서구, 사 위가 노원구 이렇게 되고 있네요. 특히 공시가격 일억 미만 소형 아파트 투기 수요가 유입되면서 어, 외지인의 거래가 늘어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작년 팔월 준공의 거래가 많았던 그린나래도 도시형을 제외하고 작년 구월부터 십일월까지 삼 개월간 영등포구에 가장 많이 거래됐던 아파트는 네이처 해밀로 이 기간 열네 건이 선바뀜 됐고요. 공시가격 팔천만 원대 이 아파트 매매가격이 일억 이천만 원, 일억 삼천만 원 수준으로 전세값보다 낮거나 비슷해 단돈 몇백만 원으로 주택구입이 가능했습니다. 영등포동 일가 뭐 헤렌어반도 같은 기간 십일 건이 선바뀜 됐는데요. 헤렌어반은 고층 일부 호수를 제외하고는 모두 공시가격이 일억 미만으로 아파트 중저층이 일억에서 이천, 일억 삼천만 집중적으로 거래됐고요. 공시가격 일억 이하 아파트는 기존에 보유한 주택수와 상관없이 기본 취득세율 일에서 삼 퍼센트만 부과돼 취득세 중과 대상에서 제외돼 꾸준한 투기 수요가 유입됐고요. 영등포구 다음으로 최근 삼 개월간 외지인 투자가 가장 많았던 서울 아파트는 강동구와 강서구로 나타났는데요. 두 곳은 외지인 매매 건수가 각각 백이십오 건으로 강동구는 전체 사백십일 건 중 백이십오 건, 강서구는 전체 오백이십 건 중 백이십오 건 외지인의 손바뀜 됐고요. 사, 오는 노, 노원구입니다. 아, 수석연구원은 주택가격이 상대적으로 저렴하고 업무지역 강남 접근성이 좋은 영등포구 공시가격 일억 이하 아파트 투기수요가 몰린 것으로 보이고요. 정부가 공시가격 일억 이하 거래에 대한 감독을 강화하고 한 상황에서 주택수를 늘리는 식의 주택을 지양해야 한다고 조언했고요. 지방의 일억 이하 저가 아파트도 외지인들이 큰 손을 노린 것으로 나타났어요. 국토교통부는 이공이공 칠월부터 작년 구월까지 전국에서 저가 아파트 매수한 법인 외지인이 팔만 구천칠백팔십오 건을 조사했더니 조사 결과 이천이십 년 칠월 전체 아파트 거래의 삼십 퍼센트 수준이었던 법인 외지인 거래 비중이 같은 해 십이월 삼십육 점 팔 퍼센트, 지난해 팔월 오십 점 사 퍼센트 급증. 조사 기간 법인 외지인의 저가 아파트 매매 거래에서 자기자금 비율이 한 삼십 퍼센트, 임대보증금 승계의 비율이 한 해서 육십 퍼센트 확인됐고요. 일반적인 아파트 거래에서 평균 자기자금 비율이 사십팔 퍼센트, 임대보증금 승계 금액 비율이 이십삼 점 오 퍼센트인 것 반대에 갭투자를 주로 이용했다는 뜻이고요. 이들이 저가 아파트를 거래해 얻은 매매 차익은 평균 천칠백사십오만 원으로 전체 저가 아파트 평균 거래 차익 천사백사십육만 원보다 이십 퍼센트 높았고 단기 매도, 매수, 매도한 경우 아파트 평균 보유기간이 백이십구 일에 불과했습니다. 국토부는 한편 법인 외지인이 저가 아파트 가운데 오백칠십 건의 위법 의심 거래를 적발해 관계기관에 통보했고요. 이 가운데 A법인 갭투자로 어, 저가 아파트 삼십삼 가구를 매수해서 임대보증금 외에 필요한 자기자금 법인 대표 B씨로부터 조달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국토부는 탈세를 위한 법인 거래로 의심된다며 국세청에 통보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억 미만 아파트 쓸어 담는 갭투자 확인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네이버 카페 빛가람혁신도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카페지기이고요. 어, 어, 카페 에, 활동하고 있는 카페 부동산입니다. 아, 나주혁신도시에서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상가 토지, 예, 아파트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고요. 또, 어, 삼성화재도 같이 하-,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상가 통해서, 어, 임대차 매매하신 다음에, 어, 화재보험 같이 가입하시면, 어, 중개수수료 절반 정도 할인해 드립니다. 아, 그리고, 어, 삼성화재의 그 의료실비, 어, 운전자 보험, 자동차 보험, 화재보험, 적금, 치아보험, 연금보험, 상해보험, 어, 통합보험, 자녀보험, 간병보험, 당뇨보험, 어, 이런 것도 모두 한꺼번에 취급하고 있습니다.
어, 보험을 또 가입하게 되시면 음, 또 이렇게 저를 통해서 상가 이렇게 임대차 내시고 하시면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에 홍보를 해드리고요. 유튜브에도 이렇게 홍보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벤트 행사를 해서 여러분의 매장에 손님들이 찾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물론 이벤트 비용은 제가 부담해 드립니다. 저를 통해서 많은 사업 같이 윈윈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